레위기 1장. 번제. 주님께서 모세를 회막으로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너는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너희 가운데서 짐승을 잡아서 나 주에게 재물을 바치는 사람은 누구든지 소나 양을 재물로 바쳐라. 바치는 재물이 소를 번재물로 바치는 것이면 흠없는 수컷을 골라서 회막 어귀에서 바치되, 나 주가 그것을 기꺼이 받게 하여라. 재물을 가져온 사람은 번재물의 머리 위에 자기의 손을 얹어야 한다. 그래야만 그것을 속죄하는 재물로 받으실 것이다. 그런 다음에 재물을 가져온 사람은 거기 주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아야 하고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은 그 피를 받아다가 회막 어귀에 있는 제단 둘레에 그 피를 뿌려야 한다. 재물을 가져온 사람이 그 번재물의 가죽을 벗기고 고기를 저며 놓으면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이 제단 위에서 고풀을 피우고 그불 위에 장작을 집히고 아론의 총을 이어받은 제사장들이 고기 점인 것과 그 머리와 기름기를 제단에서 불타는 장작 위에 벌려 놓아야 한다. 제물을 가져온 사람이 내장과 다리를 물에 씻어주면 제사장은 그것을 모두 제단 위에다 놓고 불 살라야 한다. 이것이 번제인데 이는 제물을 불에 태워서 그 향기로 나주를 기쁘게 하는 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바치는 재물이 가축 때, 곧 양이나 염소 가운데서 골라서 번제로 바치는 것이면 흠 없는 수컷을 골라 재물로 바쳐야 한다. 재물 가져온 사람은 그 재물을 주앞곧 재단 북쪽에서 잡아야 하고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은 재단 둘레에 그 피를 뿌려야 한다. 재물 가져온 사람, 사람이 고기를 점이고 그 머리와 기름기를 베어 놓으면 제사장들 가운데 한 사람이 그것들을 재단에서 불타는 장작 위에 버려 놓아야 한다. 재물을 가져온 사람이 내장과 다리를 씻어 주면 제사장은 그것을 받아다가 모두 제단 위에 불살라야 한다. 이것이 번제인데 이는 재물을 불에 태워 그 향기로 나 주를 기쁘게 하는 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나 주에게 바치는 재물이 날짐승을 번제물로 바치는 것이면 그는 산피둘기나집피둘기 새끼 가운데서 재물을 골, 골라 재물로 바쳐야 한다. 제사장은 그 날짐승을 받아서 제단으로 가져가고 그 목을 비틀어서 머리를 자르고, 그 머리는 제단에 불사르고, 피는 제단 곁으로 흘러야 한다. 재물을 가져온 사람은 재물의 멱통과 그 안에 있는 오물을 떼어내서 제단 동쪽에 있는 잿더미에 버려야 한다. 그가 두 날개를 잡고 새이 그새 몸을 찢어서 두동강이 나지 않을 정도로 벌려놓으면 제사장은 그것을 가져다가 제단에서 불타는 장작 위에 얹어 불살라야 한다. 이것이 번제인데, 이는 재물을 불에 태워서 그 향기로 나 주를 기쁘게 하는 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제2장 곡식 제물 나 주에게 곡식 제물을 바치는 사람은 누구든지 고운 밀가루로 제물로 바치는데 거기에 기름을 붓고 향을 얹어서 바쳐야 한다. 그가 그 제물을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에게 가져오면 제사장은 기름으로 반죽한 밀가루에서는 가루 한 줌을 걷고 향은 다 거두어서 그 제물을 바치는 정성의 표시로 제단 위에 불 올려놓고 불 살라야 한다. 이것이 재물을 불에 태워서 그 향기로 나주를 기쁘게 하는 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곡식 재물 가운데서 살라 바치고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아들들의 몫이다. 이것은 나주에게 살라 바치는 재물에서 온 것이므로 가장 거룩한 것이다. 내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곡식 재물을 바치려거든 고운 밀가루에 기름을 넣어서 반죽하여 누르고 넣지, 넣지 않고 만든 둥근 과자나 누르고 넣지 않고 기름만 발라서 만든 얇고 넓적한 과자를 바쳐야 한다. 내가 바치는 곡식 재물이 빵 굽는 판에다 구운 것이면 그것은 고운 밀가루에 기름을 넣어 반죽하여 만든 것으로서 누르고 넣지 않은 것이어야 한다. 너는 그것을 여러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어라. 이것이 곡식 재물이다. 내가 바치는 곡식 재물이 냄비에다가 구운 과자이면 고운 밀가루에 기름을 넣어서 만든 것이어야 한다. 이렇게 하여 곡식 재물이 준비되면 그것은 나주의게를 가지고 와서 제사장에게 주어라. 제사장이 그것을 받아 재단으로 가져갈 것이다. 제사장은 그 곡식재물에서 정성의 표시로 조금 떼어서 그것을 재단 위에 올려놓고 불살라야 한다. 이렇게 하여 그 재물을 모두 바쳤다는 표시로 삼는다. 이것이 재물을 불에 태워서 그 향기로 나 나아, 주를 기쁘게 하는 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곡식재물 가운데서 살라 바치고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아들들의 몫이다. 이것은 나 주에게 살라 바치는 제물에게서 온 것이므로 가장 거룩한 것이다. 너희가 나 주에게 바치는 곡식 제물은 어떤 것이든지 누룩을 넣지 않은 것이어야 한다. 나 주에게 살라 바치는 제사에서 어떤 누룩이나 꿀을 불살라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너희가 맨 먼저 거둔 곡식을 제물로 바칠 때는 나 주에게 누룩과 꿀을 가져와도 되지만, 나 주를 기쁘게 하는 향기를 내려고 그것들을 제단 위에 올려놓아서는 안 된다. 내가 바치는 모든 곡식재물에는 소금을 넣어야 한다. 내가 바치는 곡식재물에는 내 하나님과 언약을 세울 때에 넣는 그 소금을 빼놓지 말아라. 내가 바치는 모든 소금, 재물에는 소금을 넣도록 하여라. 내가 맨 먼저 거둔 것을 나 주에게 곡식재물로 바칠 때는 햇곡식을 불에 볶거나 찌운 것으로 곡식재물을 바쳐야 한다. 그 위에 기름과 향을 놓아라. 이것이 곡식재물이다. 제사장은 재물을 바치는, 모두 바치는 정성의 표시로 곡식과 기름에서 조금씩 갈라내어 향 전부와 함께 불살라야 한다. 이것이나 주에게 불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3장 화목제사. 화목제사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소를 잡아서 바칠 때에는 누구든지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이 없는 것을 골라서 주 앞에 바쳐야 한다. 제물 가져온 사람은 자기가 바칠 제물의 머리 위에 손을 얹은 다음에 회막 어귀에서 그 제물을 잡아야 한다. 그러면 알통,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이 그 피를 제단 둘레에 뿌릴 것이다. 제물을 가져온 사람은 화목제물 가운데서 내장 전체를 덮고 있는 기름기와 내장 각 부분에 붙어 있는 모든 기름기와 두 콩팥과 거기에 덮여 있는 허리케의 기름과 콩팥을 떼어낼 때 함께 떼어낸 간을 덮고 있는 껍질을 나 주에게 살라 바치는 제물로 가져와야 한다. 그러면 아론의 아들들이 그것들을 제단에서 불타는 장작 위에 올려놓은. 번재물 위에다 놓고 불사를 것이다. 이것이 재물을 불에 태워서 그 향기로 나를, 나 주를 기쁘게 하는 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화목재물을 바치려는 사람이 제사에서 양을 잡아 나 주에게 재물로 바치려면 수컷이거나 암컷이거나 흠이 없는 것을 골라서 바쳐야 한다. 그가 재물로 바칠 것이 양이면 그는 그 양을 나 주에게 끌고 와서 그 재물의 머리 위에 손을 얹은 다음에 회막 앞에서 그 재물을 잡아야 한다. 그러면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제단 둘레에 뿌릴 것이다. 제물을 가져온 사람은 화목제물을 가운데서 기름기 곧 엉치뼈 가운데 떼어낸 꼬리 전부와 내장 전체를 덮고 있는 기름기와 내장 각 부분에 붙어 있는 모든 기름기와 두 콩팥과 거기에 덮여 있는 허리개의 기름기와 콩팥을 떼어낼 때 함께 떼어낸 간을 덮고 있는 껍질을 나 주에게 살라 바치는 제물로 가져와야 한다. 그러면 제사장이 그것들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나 주에게 살라 바치는 음식 재물로 바칠 것이다. 그가 재물로 바칠 것이면 바칠 것이 염소면 그는 그 염소를 나 주에게로 끌고 와서 그 재물의 머리 위에 손을 얹은 다음에 회막 앞에서 그 재물을 잡아야 한다. 그러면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재단 둘레에 뿌릴 것이다. 재물을 가져온 사람은 재물 가운데서 내장 전체를 덮고 있는 기름기와 내장 각 부분에 붙어 있는 모든 기름기와 두 콩팥과 거기에 덮여 있는 허리개의 기름기와 콩팥을 떼어낼 때 함께 떼어낸 간을 덮고 있는 껍질을 나 주에게 살라 바치는 제물로 가져와야 한다. 그러면 제사장이 그것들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나 주에게 살라 바치는 음식 제물로 바칠 것이다. 이것이 제물을 불에 태워서 그 향기로 나 주를 기쁘게 하는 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기름기는 다나 주에게 바쳐야 한다. 이것은 너희가 어느 곳에 살든지 대대로 영원히 지켜야 할 규례이다. 너희는 어떤 기름기도 어떤 피도 먹어서는 안 된다. 제4장. 속죄죄를 드려야 할 경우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어떤 사람이 실수로 잘못을 저질러 나주가 하지 말라고 명한 것을 하나라도 어겼으면 다음과 같이 하여야 한다. 특히 기름 부음을 받고 임명받은 제사장이 죄를 지어서 그 벌이 백성에게 돌아가게 되었을 경우에 그 제사장이 지은 죄를 용서받으려면 소떼 가운데서 흠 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를 골라 속죄 의 제물로 주에게 바쳐야 한다. 그는 그 수송아지를 주앞곧 회막 어귀로 끌고 가서 그 수송아지의 머리 위에 손을 얹은 다음에 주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아야 한다. 그리고 그 기름부음 받고 임명받은 제사장이 그 수송아지의 피를 얼마 받아서 그것을 회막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서 제사장의 직접 손가락으로 찌 피를 찍어 주 앞고 그 성소에 친 휘장 앞에서 휘장 앞에서 일곱 번 뿌려야 한다. 제사장은 또그 피의 얼마를 회막 안주 앞에 있는 분양단 뿔에 돌아가면서 두루 바르고 나머지 수송아지의 피는 모두 회막 어귀에 있는 번지단 밑바닥에 쏟아야 한다. 그런 다음에 그는 속주 제물로 바쳐진 그 수송아지에서 기름기를 모두 떼어내어야 한다. 떼어낼 기름기는 내장 전체를 덮고 있는 기름기, 기름기와 내장 각 부분에 붙어 있는 모든 기름기와 두 콩팥과 거기에 덮여 있는 허리깨의 기름기와 콩팥을 떼어낼 때 함께 떼어낸 간을 덮고 있는 껍질이다. 마치 화목재물이 된 소에게서 기름기를 떼어낼 때와 같이 그렇게 떼어내떼어내 제사장이 직접 그것들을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불살라야 한다. 수송아지의 가죽과 모든 살코기와 그 수송아지의 머리와 다리와 내장과 똥과 그 수송아지에서 나온 모든, 것, 모든 것은 모두 짐 바깥 정결한 곳. 곧 재버리는 곳으로 가져가서 잿더미 위에 장작을 짚히고 그 위에 올려놓고 불살라야 한다. 그 송아지는 재버리는 곳에서 불살라야 한다. 이스라엘 온 회중이 실수로 함께 책임을 져야 할 잘못을 저지르면 그것은 비록 깨닫지 못하였을지라도 죄가 된다. 나 주가 하지 말라고 명한 것을 하나로도 어겨서 벌을 받게 되면 그들이 지은 죄를 그들 스스로가 깨닫는 대로. 곧바로 총에는 솟대 가운데서 수송아지한 마리를 골라. 즉, 속죄의 제물로 받쳐야 한다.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면, 회중을 대표하는 장로들은 주 앞에서 그 수송아지의 머리 위에 손을 얹은 다음에 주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아야 한다. 그리고 기름부음을 받은, 기름부음을 받고 임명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얼마 받아서 회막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서 제사장이 직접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주 앞, 곧 휘장 앞에서 일곱 번 뿌려야 한다. 그는 또 회막 안, 회막 안 주앞에 있는 재단불에 그 피를 조금씩 바르고 나머지 피는 모두 회막 어귀에 있는 번재단 밑바닥에 쏟아야 한다. 그런 다음에 그는 그 수송아지에게서 기름기를 모두 떼어내게 하여 그것을 받아 재단 위에 올려놓고 불살라야 한다. 그는 이렇게 수송아지를 다루면 된다. 이 수송아지도 속죄 제물로 바친 수송아지를 다루듯이 다루면 된다. 제사장이 이렇게 회중의 죄를 속하여 주면 그들은 용서를 받는다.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를 진 바깥으로 옮겨 앞에서 말한 수송아지를 불살을 때와 같이 그렇게 그것을 불살라야 한다. 이것이 바로 회중의 죄를 속하는 속죄 제사이다. 최고 통치자가 실수를 나 주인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명한 것을 하나로도 어겨서그 허물로 벌을 받게 되었을 때에는 자기가 지은 죄를 깨닫는 대로 곧흠 없는 수염소 한 마리를 제물로 끌고 와서 그 수염소의 머리 위에 손을 얹은 다음에 주앞 번제물을 잡는 바로 그곳에서 그수염소를 잡아야 한다. 이것이 속죄의 재물이다. 제사장은 그속죄 재물에 피를 얼마 받아다가 손가락으로 쥐고 번제단의 뿔에 바르고 나머지 피는 번제단 밑바닥에 푸숴다야 한다. 그런 다음에 그는 화목재물에 기름기를 다루듯이 순염소의 기름기를 재단 위에 올려놓고 모두 불살라야 한다. 이렇게 하여 제사장이 그 통치자가 지은 죄를 속하여 주면 그 통치자는 용서를 받는다. 일반 평민 가운데서 한 사람의 실수로 "나 주가 하지 말라고 명한 것 가운데 하나를 어겨서 그 허물로 벌을 받게 되면 그는 자기가 지은 죄를 깨닫는 대로, 곧 자기가 지은 죄를 속죄하려, 속죄하려고 흠없는 암염소한 마리를 제물로 끌고 와서 그 속죄 제물의 머리 위에 손을 얹은 다음에 번 제물을 잡는 바로 그곳에서 그 속죄 제물을 잡아야 한다. 그러면 제사장은 그 제물의 피를 얼마 받아다가 손가락으로 찍어서, 언제 단의 뿔에 바르고 나머지 비는 모두 제단 밑바닥에 쏟아야 한다. 제물을 가져온 사람이 화목제물의 기름기를 떼어내듯 기름기를 모두 떼어내면 제사장은 그것을 받아 제단에 올려놓고 나 주가 그 향기를 맡고 기뻐하도록 불살라야 한다. 이렇게 하여 제사장이 제물을 가져온 사람의 죄를 속하여 주면 그는 용서를 받는다. 평민이 속제 제사 제물로 양을 가져오려면 그는 흠없는 암컷을 가져와서 그 속죄 재물의 머리 위에 손을 얹은 다음에 번 재물을 잡는 바로 그곳에서 그 암양을 잡아서 속죄의 재물로 삼아야 한다. 그러면 제사장은 그 속죄 재물의 피를 얼마 받아다가 손바, 손가락으로 찍어서 번 제단의 뿔에 바르고 나머지 피는 모두 제단 밑바닥에 쏟아야 한다. 재물을 가져온 사람이 화목 제사의 재물에서 양의 기름기를 떼어 가져오듯이 기름기를 모두 떼어 가져오면 제사장은 그 기름기를 받아서 제단 위 나 주에게 살라 바치는 제물 위에 올려놓고 불살라야 한다. 이렇게 하여 제사장이 제물을 가져온 사람의 죄를 속하여 주면 그는 용서를 받는다.